부담감이 없었습니다라고 말하는 건 정말 거짓말인 것 같고요. 부담이 됐었는데요. 선배님들 처음 뵈고 나서 오히려 선배님들께서 더 현장 분위기도 좋게 제가 편하게 적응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셔서 제가 연기할 수 있는데 더 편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감사드리고 소감은 정말 영광입니다. <laughs>
네.
그냥 표정 없이 이렇게 앉아 있을 때 아이돌 출신들, 그래서 제가 선입견인지 몰라도 되게 좀 뭐 이렇게 밝고 건강한 어떤 느낌의 그런 느낌을 주려고 되게 그런 조금 어찌 보면은 약간 좀 인위적이고 뭐 그런 표정을 짓는 경우가 많던데, 그냥 이렇게 표정 없이 있는데 되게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그늘 같은 게 이렇게 묻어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<laughs> 그게 사실은 되게 조금 없어 보이는 슬픔 같은 게 이렇게 보이더라고요.
아, 모자를 안 썼는데도 예.
그게 그러니까 그 캐스팅한테 제일 매력이었어요.
네, 저희 멤버 형 중에 훈이 형이라고 있는데요. 그 형이 작품 경험이 많아서 저한테 조언을 많이 해줬는데 일단은 떨지 말고 긴장하지 말고 부담 갖지 말고 있는 그대로 모습 보여주고 와라 라고 말을 해줘서 그래도 연기하는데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부담이 조금 됐는데요. 선배님들 뵈고 또 같이 매 촬영마다 선배님들이 또 편하게 잘 이끌어 주셔서 제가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또 이요원 선배님 같은 경우는 되게 팁을 되게 많이 알려주셨어요. 이번에 촬영하면서. 그래서 <laughs>
촬영 요령 같은 게 있거든요, 그렇죠?
네, 분명 있습니다.
예.
그래서 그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었습니다.